야, 지각이다!
아, 아빠, 저 급해요.
어, 번개야.
내가 더 급해!
어?
빗만은 절대 양보할 수 없지롱. 왜? 새거걸랑.
아, 이제 그러니까 먼저 써보자고요.
야, 야, 빛 부러지잖아.
어, 제비 주세요.
야, 야, 입만 내 돈 주고 샀는데 내가 먼저 쓰면 안 되냐? 아이고, 결국 오늘도 야, 내 양말, 내, 내, 내 지가!
아, 내 친구! 같이 가요!
아니, 왜 그러니, 번개야?
엄마한테 인사하고 갈게요. 먼저 가세요.
음, 늦지 않도록 해라.
엄마, 저는 잘 있어요. 엄마는 어떠세요? 이 나무를 보니까 엄마 생각이 나요.
음. <laughs> 자, 다 됐다.
엄마, 이 나무는 언제 내 키만 해져?
어, 우리가 다시 돌아올 때면 지금 번개보다 훨씬 커져 있을 거야.
자, 번개야, 이 나무 이름을 뭐라고 할까? 토끼나무? 키 작은 나무? 꼬마나무? 어, 그래. 이쁜 아빠나무라고 하자. <laughs>
아이, 싫어, 싫어. 엄마 나무라고 할 거야. 엄마 나무.
어, 음, 에, 참.
<laughs>
어제 아라가 얼마나 웃겼다고.
그래?
어, 글쎄, 아라가 엉덩이를 자꾸 쩔쩔매는데.
어머, 강번개다.
어머나, 언제 봐도 멋있어.
안녕, 강번개. 안녕.
어머, 우리한테 인사했어.
강번개. 어?
<laughs>
같이 가자!
응, 자동차는 괜찮아?
응, 아마 하늘이가 지금쯤 다 고쳐놨을 거야. 하늘인 자동차 박사거든. 아, 참, 한 가지 물어볼 게 있는데 말해줄 수 있어?
어, 뭔데 그래?
응, 드래곤 스파이어에 대해서 알고 싶어.
어, 드래곤 스파이어? 어, 그, 글쎄, 저, 그, 그건 말이야.
이야! 드래곤 스파이어! 봤지? 드래곤 스파이어는 이렇게 강한 힘을 가지고 있단다. 음.
아, 이거 정말 고마웠습니다. 다시 뵐 날이 있겠죠?
추장님, 안녕히 계세요.
번개야, 이 차를 너에게 선물로 주고 싶다. 이름은 번개카야.
아, 정말 마음에 들어요. <laughs> 보고 싶을 거예요.
음.
안녕, 추장님. 아쉽게도 드래곤 스파이어를 다 배우지 못했어.
어.
번개야!
어, 어,
저녁 때 시간 있니? 오늘 내 생일이거든.
어, 어, 그, 글쎄, 어,
어? 아야, 난!
넌 됐네, 이 사람아. 번개야, 이거 받아.
어, 저, 그게 뭔데?
풍선껌이야.
에, 고마워. 아,
성공! 강번개!
주아라, 아침부터 왜 그러냐, 너?
몰라서 그래? 따라와.
어, 어,
내 허락도 없이 아침부터 다른 여자애들과 희덕댔다 이거지? 당장 껌 뱉지 못해?
음, 아직 단물도 안 빠졌다.
왜 빨리 뱉어!
어, 내가 뭘 삼킨 거지? 내가 뱉은 풍선껌. 응?
치사하다. 어떻게 남이 씹던 껌을 그런 식으로 뺏어 먹냐?
가만 안 둘 거야.
아, 왜 이래?
으, 끝내!
끝내긴 뭘 끝낸다는 거야? <laughs>
아유, 더러워! 어째 더러운 신발을 집어넣는 거야!
무슨 소리? 난 가만히 있었어. 그리고 내가 씹던 풍선껌 내놔. 아직 단물도 안 빠진 걸 먹어버리면 어떻게 하냐?
응? 내가 먹고 싶어서 먹은 거야? 저절로 뱃속에 들어간 걸 어떡하란 말이야? 아니야, 아니야.
씹던 껌을 먹다니 그게 무슨 소리예요?
아, 아무것도 아니야. 신발을 물었다면?
아, 그럼 아라가 멍멍이네. 아, 멍.
뭐야, 멍멍이?
아, 아, 그게 말이야. 쉽게 말하자면 내가 씹던 껌을 조아라 여사님께서. 으!
내가 무조건 잘못했어. 제발 애들한테 말하지 마.
너 그거 정말이지? 좋아. 그러면 지금부터 내가 시키는 대로 하는 거야. 말 안 들으면 그땐 알지?
오늘 수업에 들어가기 전에 지난 시간에 배웠던 영어로 인사하는 법을 먼저 복습해 보겠다. 자, 아침 인사는
Good morning!
잘했어요. 점심 인사는
Good afternoon!
어? 어? 황장군! 황장군!
네! 아, 네!
장군이는 밤에 잠도 안 자고 열심히 공부만 하는 모양이지?
네? 아, 네, 그, 아, 그거 어떻게 아셨는데요?
좋아. 그럼 영어 공부도 열심히 했겠구나. 헤어질 때 인사는 뭐지?
아, 그,
아이, 강번개가 정답을 말해볼까?
가까운 친구들 사이에는 보통 bye bye, goodbye 또는 see you again 이라고 합니다.
어쩜.
발음 멋있다, 얘.
야, 어디 가냐?
아침에 아라가 번개 신발을 물었대. 어, 어? 좋아라. 내 앞에서 하품하지 말라고 했지?
뭐? 내 입으로 하품하는데 웬 참견이야?
풍선.
비켜!
어, 야, 야, 야. 내가 잘못했어.
우와, 아라가 번개 말을 꼼짝도 못하네. 어휴.
음, 음, 선이라 좋았어.
아침에 뭐 잘못 먹은 게 틀림없어.
이제부터 내 말을 고분고분 잘 들어야 될 거야.
어, 왜?
풍선!
지금 넌 도대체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내보자. 아까 너무 웃겼어. 우리가 준 풍선껌 때문에 그런 일이 생겼대.
야, 야, 나 아까 웃겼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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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삐삐 왔네. 학원 갈 시간인가?
어, 위험해!
어?
하하!
아니, 넌 마원형?
오랜만이다, 황장군. 우리한테 복수하겠다던 말 잊어버렸나 해서 왔다.
에이, 복수라니, 그건 불가능하지.
맞아, 과연 그런 날이 올려나? <laughs>
뭐야, 이 녀석들이!
아, 지금은 아니야. 준비가 안 된 널 상대할 순 없지.
혹시 우리한테 한 수 배우고 싶다면은
내일 오전 열 시까지 늘푸른 공원으로 나와.
아마 칸도 만날 수 있을걸?
뭐야, 칸? 어? 좋아! 칸하고 너희들 모두 상대해주겠어!
약속한 거야. 보겠어.
어,
기다리겠다, 황장군. 가자!
잘 있어라, 겁쟁이들아.
저것들을 그냥!
이건 함정이야. 내일 시합도 안 하는 게 좋겠어.
이미 약속했어.
액션팀은 다섯 명인데 우린 세 명뿐이야. 게다가 칸이 돌아왔다는데.
어,
음, 번개한테 도움을 청하면.
안 돼. 번개는 오토롤러를 할 수 없다고 했잖아.
어쨌든 피할 수 없어. 나 혼자라도 상대하겠어.
같이 가.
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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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일이야? 액션팀 주장 칸이 오토롤러 경기를 제의했어. 액션팀? 칸? 도대체 그게 무슨 소리야?
칸은 대왕초등학교 오토롤러팀 주장이야.
이름은 백천궁이고 일명 칸으로 통하는데 무서운 녀석이야. 그 녀석하고 시합을 하면 항상 다치는 사람이 생겨.
실력도 굉장해.
우리 팀의 상필이하고 규선이도 칸한테 당했어.
그래서 스피드팀이 세 명뿐이었군.
큰일이야. 내일 시합을 하게 되면 스피드팀이 당할 건 뻔한데.
그렇지만 난 롤러를 탈 수 없어. 미안해.
어, 번개야! 같이 가!
내가 가지 않으면 애들이 큰일 날 텐데. 어쩌지? 아빠, 친구가 어려움에 처해 있는데 엄마하고 약속 때문에 도울 수가 없어요. 어? 응? 으휴, 주무시고 계시잖아. 으휴. 엄마, 저 어떡하면 좋죠? 지금 친구들이 어려운 상황에 처했어요. 제 도움이 필요해요. 알았어요, 엄마. 약속대로 롤러게임을 하지 않을게요.
아니다, 번개야.
어? 엄마!
어려운 친구를 외면하는 것은 비겁한 짓이란다.
엄마! 엄마 목소리야!
네가 두렵지 않다면 친구를 도와주렴. 그러면 엄마 마음도 기쁠 거야.
정말 고마워요, 엄마.
왜 아무도 안 나타나는 거야, 이거? 어?
<laughs>
설마 했는데 나와주셨네.
지난번에 한상 들고 안규선이 혼났지만 이번엔 황장군 네 차례야. <laughs>
이 녀석 장내모!
잘 알겠지만 너희 스피드팀은 우리 액션팀의 상대가 될 수 없어.
건방진 소리 작작해, 마원형!
미련한 건 여전하네. 스피드팀 따위는 집어치우고 우리 밑으로 와서 심부름이나 하는 건 어때?
신미호.
지금이라도 내가 칸한테 잘 말해줄 수 있는데 말이야.
해?
<laughs>
간사 떠는 건 여전하구나, 허종지. 그런데 칸은 어디 있는 거야?
칸이 보고 싶은가 보지.
와, 엄청난 스카이 점핑이야! 허공에서 제자리 회전까지?
나왔구나, 황장군.
칸.
오늘로써 스피드팀은 완전히 해체된다. 나 백천궁에 의해서.
해체되는 건 너희 액션팀이야!
큰 소리 치는 건 여전하군. 일단 내가 만든 엄청난 위력의 오토카를 소개시켜주지. 리모컨 가져와.
어, 여기 있어.
내 슈퍼카에 비하면 너희들 알씨카는 고철덩어리에 불과해. 자, 모습을 드러내라! 슈퍼카!
담을 부숴버렸어.
아직 놀라긴 일러. 슈퍼카 위력을 한 가지 더 보여주지. 준비.
알았어, 칸. 야호! 자, 자, 이쯤이면 됐지?
오케이. 세계 일류 선수들을 모조리 꺾어버린 멘티스라는 기술이다. 똑바로 봐두는 게 좋을 거야.
튕겨질 때마다 속도가 빨라지고 있어.
슈퍼카 멘티스!
아! 대단한 기술이야. 알씨카가 박살이 났네.
슈퍼카를 감상한 기분이 어때?
어, 어.
무섭지? 무섭지? 안 무서워?
지금이라도 패배를 인정하고 스피드팀을 해체한다면 도전은 없었던 걸로 해주겠어.
하, 허튼 수작 부리지 마. 그런 협박 따위에 우리 스피드팀이 해체될 것 같아?
어머, 하늘이하고 공명이는 어디 가고 혼자야?
뻔해. 내 파워 오펜스가 무서워서 꽁무니를 뺐을 거야.
설마 혼자서 우리를 상대할 생각은 아니겠지?
나 혼자서도 너희 모두 상대할 수 있어!
하하하, 맛이 갔구만. <laughs>
워낙 미련하니까 고집만 남은 거지.
각오해. 혼자 한다고 해서 봐주는 일은 절대 없을 거야.
혼자가 아니라 둘이야!
어?
어? 어?
아!